원주시청 옆에 박건호 공원을 다녀왔습니다. 모닥불 피워놓고 마주 앉아서 우리들의 이야기는 끝이 없어라. 노래 제목 모닥불. 하늘엔 조각 구름 떠있고 강물엔 유람선이 떠있고. 노래 제목 아 대한민국. 한 번쯤 들어본 노래들이죠. 박건호 공원은 대중음악 작사가 시인 박건호님의 자취가 있는 곳입니다. 박건호님은 강원도 원주에서 태어나 1972년 박인희 가수가 부른 모닥불의 작사가로 데뷔하였습니다. 이후 이수미 내 곁에 있어주, 이용의 잊혀진 계절, 정수라의 아 대한민국, 나미의 빙글빙글, 슬픈 인연, 조용필의 모나리자 등 히트곡을 작사하였습니다. 3000여 곡의 작곡을 하였고 시집과 에세이집도 출간했습니다. 공원을 둘러보니 산책하기 좋네요.